어느 집에 고양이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. 고양이는 쥐만 보면 잡아먹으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쥐들은 무서워서 모두 쥐구멍 속으로 들어가 숨어버렸습니다. 고양이는 그만 곤란해졌습니다.
이거 무슨 방법을 써야겠군.
고양이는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.
그래, 죽은 채 하고 있자. 아주 좋은 생각이다.
고양이는 자신의 생각에 감탄을 했습니다.
죽은 채 하고 있으면 쥐는 바보니까 내가 정말로 죽은 줄 알고 밖으로 나올 거야.
고양이는 수염을 꼬면서 말했습니다.
<laughs> 쥐들이 내 옆을 지나가면 한 입에 꿀꺽 또 꿀꺽. 오, 그거 참 편해서 좋다.
그렇지만 생각대로 잘 될까요?
좋아, 그렇게 하면 틀림없이 잘 될 거야.
고양이는 무슨 생각을 해냈는지 찢어진 자루를 찾아가지고 왔습니다. 그리고 자루를 푹 뒤집어 쓴 다음 찢어진 곳으로 머리를 내밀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고양이는 쥐구멍 근처로 갔습니다.
영차!
고양이는 벽에 박힌 못에 뒷발을 걸치고서 대롱대롱 매달렸습니다.
쥐들아, 나오너라! 나는 죽었다.
고양이는 눈을 감고 죽은 채 했습니다. 잠시 후에 쥐구멍에서 쥐들이 쪼르르르 얼굴을 내밀었습니다.
얘들아, 저것 봐라!
영리한 쥐가 말했습니다.
가까이 가서는 안 돼! 속아 넘어가지 마! 나는 많은 자루를 보아왔지만 자루 밑바닥으로 고양이의 머리가 보이는 자루는 본 적이 없어. 고양이야, 언제까지고 그렇게 매달려 있어줘? 그래도 우리들은 절대로 속지 않아.